월요일 출근합니다. 아, 오늘 너무 피곤해요, 지금. 입사하고 아침에 일어나기 제일 힘들었던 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주 챌린지는 영어 공부 시작하기입니다. 이거는 이번 주에서 끝나지 않고 이제 계속 해야 되는 거긴 하지만 제가 계속 미루면서 안 하고 있었거든요. 이번 주에는 영어 공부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 다음 주가 제가 수습평가예요. 이제 정규직으로 전환되냐, 아니면은 1년 계약직이 되냐, 아니면 잘리냐, 약간 이런 수습평가가 있는데 그거를 이번 주에 계속 준비를 해야 돼서 아마 야근 또 잦을 것 같아요. 벌써 떨리거든요. 약간 평가 들어갈 생각하면 진짜 벌써 떨리는데 그래도 어쩌겠어요. 해야지. 뭐가 됐든 잘 다녀오겠습니다. 월요팅 다녀올게요. 퇴근. 아이고. 퇴근을 했는데 지금은 8시 15분입니다. 여러분 안 보이죠, 저? 지금 8시 반에 고등학교 때 친하게 지내던 예쁜 동생을 만나러 갑니다. 안녕. 저 오늘 오랜만에 너무 친했던 동생을 만나고 왔는데 솔직히 야근하고 오늘 좀 많이 힘든 하루긴 했거든요. 되게 오랜만에 만난 동생이었거든요. 근데 너무 잘 커서 뭔가 제가 키운 건 아니지만 오늘 보니까 제가 배울 점도 너무 많고 또 얘기하는데 서로 옛날 생각나서 막 울컥울컥 하기도 하고 해서 너무 힐링되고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이것도 약간 고향 돌아와서 좋은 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옛날의 추억을 같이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을 이제 편하게 만나서 퇴근 후에 커피 한 잔도 하고 옛날 얘기도 하고 이러는 게 진짜 그 친구랑 또 얘기했지만 아 진짜 행복 별거 없다 였습니다. 마냥 동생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친구를 만나면서 되게 동기부여도 많이 받아서 이제 오늘 또 열심히 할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아침에 말씀드렸던 영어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Ringle 어플을 사용해서 영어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사실 제가 여기 Ringle 측에서 협업 제안이 처음 들어왔을 때는 1:1 화상 영어 수업을 제안해 주셨어요. 근데 제가 정말 영어를 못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영어에 콤플렉스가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진짜 영어 쓰는 상황이 너무 두렵고, 사실 저는 원어민이랑 이렇게 1:1로 화상 영어를 한다? 저는 그게 너무 무섭고 싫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그럼 저희 링글에 AI 튜터라고 있다. 이거는 쉽고 조금 더 부담 없이 혼자서 하고 싶은 시간에 하고 싶은 만큼 학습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제 Ringle AI 튜터로 협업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저도 이제 회원가입을 하다 보니까 내 직장이 어떤 직장인지 어떤 직군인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직무, 직군별로 맞춤형 언어 표현 학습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영, 재무, 인사, 회계, 마케팅을 포함한 36개 직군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직군을 선택하면 그 개별 학습 코스가 마련이 돼요. 그래서 그거를 하루에 하고 싶은 만큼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학습을 끝내면 비즈니스 실전 상황이라고 해가지고 AI랑 대화를 나눌 수 있어요. 간단한 회사 소개하기, 그리고 미팅 준비하기부터 조금은 난이도가 있는 비즈니스 모델 만들기, 신규 시장 계획하기까지 150개가 넘는 롤플레잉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이제 직장에서 영어를 쓸 일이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제 직무보다는 여기 보면 생활 필수 영어라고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생활 필수 영어를 지금 애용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8개 정도를 학습을 했고, 이렇게 밑에 또 많이 남았습니다. 한 파트당 부담 없이 한 5분에서 10분이면 끝낼 수 있더라고요.
In this country.
Authorized to work in this country. I have work permit, so I am authorized to work in this country.
I have a work permit, so I am authorized to work in this
So I am authorized.
이렇게 문장을 계속 다시 들어보고 따라할 수 있어요. 그래서 녹음을 해서 제가 말을 하면 제 발음을 체크해 줍니다. AI랑 해도 이렇게 떨리는데 만약에 1:1 화상 영어로 했다? 저는 진짜 아무 말도 못했을 것 같아요. AI의 좋은 점입니다. 진짜로. 오늘은 3개만 하려고 했지만 그래도 유튜브를 찍으니까 4개를 좀 했습니다. 그래도 거의 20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이제 유튜브 찍는다고 너무 많이 해버리면 제가 지칠 것 같아서, 저는 진짜 이 어플 사용하면서 영어 학습하는 습관을 들여서 꼭 영어를 잘 하고 싶거든요. 지금까지 영어 어플이나 영어 학습에 대한 협업 제안이 오면 항상 잘 거절을 했거든요. 솔직히 제 영어 실력을 드러내는 것도 너무 부끄럽고 조금 창피해서 안 하고 싶었는데, 제가 이렇게라도 드러내서 아, 내가 부족하구나 이거를 드러냈으니까 제가 이제 잘하는 모습을 점점 보여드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좀 이렇게 부끄럽지만 부족한 영어 실력을 드러내게 됐고요. 그래도 제가 차차 이렇게 열심히 하루하루 공부해가지고 나중에는 꼭 여러분에게 외국 나가서 외국인이랑 영어 토크를 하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동생 만나면서 진짜 많은 생각도 하고 많은 걸 느꼈거든요. 화요일 출근. 어제 브레이크 등이 고장이 나가지고 오늘 지금 밖에 비가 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운전을 안 하고 엄마가 데려다 준 다음에 카센터 가서 브레이크 등을 고쳐오기로 했습니다. 가시죠. 왜 이렇게 어깨 깡패 같지? 못생겼지 지금? 응. 화이팅! 엄마 손이야 나. 하나, 둘, 셋, 화이팅! 다녀오겠습니다. 퇴근! 전 이제 수어교실을 갑니다. 아니, 저 요즘 약간 낙이 생겼거든요? 잠들기 전에 여러분들이 남겨준 댓글을 보면서 혼자 좋아하고 혼자 배시시 웃다가 답글 달고 자는 게 요즘 제 삶의 낙입니다. 그리고 아직 유명하지 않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악플이 없더라고요. <laughs> 다들 너무 좋은 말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오늘 진짜 많이 피곤해가지고 가지 말까 싶었는데 막상 가려고 하니까 신나네요. 수어교실 도착! 잘생겼다가 뭐야? 미남? 남자 중에 최고. 미남 소개. 여러분, 저번 주에 당첨됐던 스타일러가 드디어 왔습니다. 뚜루루루뚜 뚜루루루루. 생각보다 너무 커가지고 지금 너무 크거든요. 조금 시끄럽긴 하지만 노래를 틀고 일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기를 다 썼으니까 링글로 영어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는 제 영어 실력이 좀 약점이라고도 생각을 하고 솔직히 좀 어려운 거는 저한테 큰 부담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부담 없이 초급자도 그냥 영어를 접하면서 좀 익숙해질 수 있는 것 같아서 영어에 대한 두려움을 좀 없애주는 것 같아요.
During my vacation, I'll be staying for 2 weeks at a hotel. Here we use the expression to specify the length of stay and where you will be staying. That's it for our examples. Let's move on to activities.
I'm here for a vacation. I'll be staying for 2 weeks.
Where will you be staying during your visit?
I'll be staying at a hotel in the city center. 오늘 또 4개를 완료했습니다. 그럼 전 이제 씻고 자보도록 할게요. 안녕! 수요일 출근합니다. 와, 따뜻해. 아니, 요즘 삼각대가 말을 안 듣네요. 자꾸 떨어져. 제가 지금 너무 열심히 이렇게 하는 이유가 다음 주에 여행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이번 주에 꼭 제가 할 일은 다 처리를 해놓고 가려고 합니다. 대학생 때는 여행이 그냥 여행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미뤄두고 가는 거기 때문에 약간 마음이 조금 불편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또 잘 다녀오겠습니다. 수요팅 다녀오겠습니다. 퇴근. 오늘은 50분 초과. 제가 오늘 사실 좀 실수를 크게 했거든요. 어떤 변명의 여지가 없는 명백한 제 잘못이었습니다. 어떤 물품을 주문하는데 제가 최종 시한을 확인을 안 해가지고 그 물품이 잘못 온 거예요. 제가 외근에 나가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팀장님이 연락 오셔가지고 지훈쌤 이거 최종 시한 확인하고 주문했어요. 막 이렇게 왔는데 그때부터 이제 운전 집중도 안 되고 멘탈이 갈려가지고 그때부터 회사에 들어가기 싫더라고요. 근데 사무실도 조용하고 사람도 많고 하니까 제가 벌써 막 거기서 사람들 조용한데 거기서 막 아 죄송합니다 하고 혼날 생각을 하니까 식은땀도 막 나고 얼굴도 벌써부터 막 빨개지고 그러는 거예요. 보고를 드리러 갔죠. 제가 최종 시한을 마지막에 제대로 확인을 못했다, 죄송하다 이렇게 했는데 근데 상사님께서 웃으시면서 되게 조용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다음부터는 한 번 더 꼼꼼하게 체크하고 주문하는 걸로 합시다 이렇게 해주셨는데 너무 따뜻해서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신입사원이라서 당연히 실수할 수 있다 이게 아니라 뭔가 잘못된 부분은 제대로 짚어주시면서 제가 민망하지 않게 말씀해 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동적이고 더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왜 사람들이 같이 일하는 사람이 중요하다고 말하는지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아유, 진짜 잘해.
아이고, 아이고, 고맙다.
응?
대박이다.
아니, 할매가 신예기한테 고맙다고.
이 아저씨 뭐예요? 어머머머!
이거 먹자.
이거 봐라. 야, 어. 많이 뽑아서 1,500만 원.
장난꾸러기.
오.
아야야야. 밖은 안 된다고 했어. 안 밀려?
엄마는 약속했다.
엄마랑 뭘 약속했어?
밖으로 나가요.
밖으로 나가기로 약속했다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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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응? 으아, 아, 힘들어. 아야. 응, 둘, 셋. 아, 안 열려, 안 열려. 싫은데?
엄마, 이거.
아니, 네가 노란색 한다며. 너 맘대로 안 된다고 소리 지르면 어떡해.
절대.
예! 저는 집에 왔습니다. 가족 회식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재밌었고, 특히 저희 집안에 원래 아기가 없었어요. 제가 막내 라인이었거든요. 저랑 사촌 동생 이렇게 두 명밖에 없었는데 아기들이 있으니까 너무 분위기도 좋고 진짜 집안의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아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특히 저희 조카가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귀엽고 너무 예뻐요. 그래가지고 오늘 또 사심 가득 채우고 왔습니다. 오늘 가족 회식도 굉장히 뜻깊었고 오늘 실수했는데 위에 분들께서 너무 따뜻하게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게 너무 기억에 남아서 일기에 쓰려고 합니다. 오늘도 링글 영어 연습하겠습니다. 하루에 4개씩 하니까 부담 없이 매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Activities. I'm staying at a hotel during my visit. I'm staying at a hotel during my visit.
Where will you be staying during your trip?
I have a return ticket, so I will be returning home after my trip.
네, 오늘은 이렇게 세 개를 해봤고 오늘은 role-playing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Role-playing은 이제 AI 튜터로 이제 대화를 하는 건데 10분 이상 대화를 하면은 이제 AI 분석을 통해 가지고 내 영어 실력이 어떤지 알려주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Hi Alex, I'm JIYUN. I'm a product manager here and I'm excited to have you on board.
Sure.
대화를 이렇게 마무리하면 내가 몇 번의 턴을 가지고 이렇게 대화를 했는지, 그리고 완료한 대화가 몇 개인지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 방금 나눈 대화를 바탕으로 AI 분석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10분 정도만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나면 AI 분석을 해주는데, 여기서 내 영어에 대한 복잡성, 정확성, 발음, 유창성 이렇게 네 가지 측면에서 분석을 해주고 내가 어떤 점에서 부족한지 어떤 점에서 개선이 필요한지를 여기 대화 스크립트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대화 스크립트를 통해서 이제 단어랑 문장 단위로 다시 연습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면 여기 밑에 복잡성 부분에서 제가 어떤 점을 틀렸는지 확인을 하고 내가 어떻게 말을 했고 올바른 문법으로 얘기를 하면 어떤 문장이 나오는지가 적혀 있어요. 제가 영어 실력이 지금 아는 게 별로 없어서 그렇지 이제 어느 정도 영어를 조금은 할 줄 알고 계속해서 롤플레잉 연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링글이라는 어플이 10,000원대로 롤플레잉을 무제한으로 연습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직장 생활뿐만 아니라 문화, 경제, 시사 다양한 주제들을 기반으로 이제 speaking 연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1,500여 개의 이제 Ringle 자체에서 제작한 이제 교재가 있는데 그것도 무제한으로 제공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Ringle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밑에 전용 추천 링크를 남겨드릴 건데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7일 동안 무료 체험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저처럼 올해의 목표가 이제 영어 공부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저의 그 전용 링크를 통해서 7일 동안 무료로 체험을 한번 해보시고 이제 롤플레잉도 하고 직무, 직군별로 speaking 연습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지금 1시라 가지고 오늘 자야 내일 또 업무에 실수 없이 잘 할 수 있으니까 오늘은 이쯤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목요일 출근! 어제 가족회식을 마치고 집에 가서 영어 공부도 하고 일기도 쓰고 이제 수습평가 업무 일지도 한번 보고 하다 보니까 1시 넘어서 잤거든요. 그랬더니 너무 피곤해가지고 지금 평소보다 지금 25분을 늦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외근이 없는 날이에요. 오늘 진짜 밀린 서류를 다 쳐내야 돼. 무조건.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목요팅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퇴근! 가봅시다. 아, 오늘 더 늦게 퇴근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퇴근해서 지금 얼른 집에 가고 싶어요. 자, 오늘 또 할 일을 해야겠죠? 일단 오늘은 시간이 그렇게 늦지 않았기 때문에 영어 공부를 먼저 하고 제 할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Is this your first time here?
Have you visited this country before or is this your first time here?
Have
오늘 또 4개 성공. 오늘은 다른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료들과 일상 수다 떨기. 좋은데요?
I usually take my car to work, which helps me avoid the crowded buses. It's a nice way to start the day.
Do you enjoy driving in the morning?
Yes, I find driving in the morning quite relaxing, especially with some music playing. 이렇게 오늘 또 롤플레잉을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언젠간 영어를 잘할 날이 올까요? 지금 해놔야 되는데, 지금 안 하면 안 되는데. 끝! 아, 진짜 어디 박보검 없나? 오늘은 시간이 조금 남았기 때문에 책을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아껴 읽고 싶어, 이거. 오늘 이렇게 퇴근 후에 시간을 보냈고, 이제 씻고 열심히 이 영상을 일요일 날 올릴 수 있도록 편집해 보겠습니다. 안녕. 금요일 출근! 오늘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이제 저희 위층에 사시는 분이 저를 이렇게 보다가 어디 취직했어요? 하셔가지고 아, 여기 여기 회사 다니고 있어요 하니까 교복 입을 때부터 봤는데 되게 대견하다 하셔서 저도 아, 감사합니다 했는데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오늘 제가 회사 들어와서 처음으로 맡은 그 사업의 캠페인을 진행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솔직히 지금 너무 떨리고 두렵고 걱정되고 그렇습니다.
오늘 맡은 첫 사업 잘 끝내고 오겠습니다. 금요팅! 제발 오늘 울면서 오지 않길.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녀올게요. 퇴근! <laughs> 아이고, 지금 시간은 8시입니다. <laughs> 2시간 초과! 아, 너무 힘들어요. 야근 또 습관이라던데 저 야근의 굴레에 빠진 것 같아요. 아, 진짜 힘들다. 뭔가 내일 몸무게 재면 한 2kg 빠져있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제 첫 사업을 진행한 날이기 때문에 오늘 또 일기를 써주도록 할게요. 끝! 그리고 오늘은 책을 읽고 싶어서 책을 먼저 읽고 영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브이로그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저는 책을 뭔가 속도 내서 읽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책은 진짜 아껴 읽고 싶어요. 너무 나한테 잘 맞는 책이고 한 문장 문장을 좀 곱씹고 깊게 읽고 싶어가지고 천천히 읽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 책 파트에서는 취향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제 취향이 여기 작가님과 비슷하게 취향이 나는 없나? 난 색깔이 없는 사람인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 들어서 아, 내 취향은 이런 거구나. 난 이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구나를 좀 깨닫고 있거든요. 근데 그 바탕이 이제 일기나 이렇게 영상 기록을 하다 보면 제 취향이 보이더라고요. 내 취향이 굳이 내가 몇 시간 동안 떠들 수 있거나 내가 남들보다 굳이 깊이 알아야 되거나 하는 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앞으로도 뭔가 내 취향을 잘 찾아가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이번 주 챌린지인 영어 공부하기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또 링글로 영어 공부를 해주겠습니다.
Do you have a return ticket with you today?
Do you have a return ticket with you today?
The phrase "I have nothing to declare" is used at customs to indicate you are not carrying any items that need to be reported or taxed. I have nothing to declare when passing through customs.
짠! 마지막 날 또 4개의 파트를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좀 빨리 끝났어요. 뭔가 이번 주는 너무 빠르게 지나가서 내가 이번 주에 뭐 한 게 있나? 내가 브이로그에 쓸만한 게 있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걸 했더라고요. 이번 주의 교훈이라고 하면 누구한테든 나도 따뜻하고 뭔가 배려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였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저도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렇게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뭔가 멀어지기도 하고 싸워보기도 하고 했지만 늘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기는 건 중요하지 않다는 걸 최근 들어서 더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말을 할 때 조금만 다정함과 배려를 조금만 섞어도 상대방은 그 배의 배려와 다정한 말들로 나를 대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뭔가 주변을 보거나 아니면 자극적인 콘텐츠들을 보면 서로한테 말을 좀 따뜻하게 못하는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이까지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서로서로 조금만 더 배려하고 따뜻하게 사람들을 대해준다면 분명 그 사람들은 그 따뜻함을 기억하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따뜻하고 배려 있는 말을 할 거고 그 배려가 나한테 돌아온다는 걸 기억하고 우리가 그렇게 실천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조금 친구들한테 아, 너가 내 친구라서 너무 행복해. 너가 내 친구인 게 난 너무 좋아. 이런 말을 하거나 아니면 가족들한테도 한 번 더 사랑해 라고 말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따뜻하고 다정하고 배려 있는 말들로 주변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는 그런 한 주를 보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주 영상은 아마 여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드디어 월차를 써가지고 여행을 가거든요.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브이로그로 돌아올게요. 안녕!